봐봐. 페이지 몇 페이지죠? 페이지?
248쪽.
네, 딱 표심이 자꾸 구부러져요.
248? 오케이. 248에 등비수열 좀 나갈게요. 나 좀 봐봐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요. 첫째 항이 있고, 우리 이제 내가 써볼게. 1, 2, 4, 8, 16, 32, 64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어요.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는데 등비수열이죠.
예?
등비수열.
넵. A는 AN
곱하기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2.
그래서 얘를 공통된 비율 공비다라고 얘기하고요. 공비, 그지? 그 다음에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쭉 가서 n번째 항 an을 구한다는 얘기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얘를 구하겠다고. 그러면 얘가 어떤 규칙을 가지면서 얘를 나올지를 유추를 한번 해볼 거야, 선생님이.
예.
봐봐. 두 번째 항이 어떻게 나왔나 봤더니 첫째 항에다가 공비 하나를 곱해서 나온 거야, 그치? 공비 하나를 곱해서. 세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비를 하나, 두 개를 곱했죠. 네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하나, 둘, 세 개를 곱했죠.
세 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해서 n번째 항 A의 n은 첫째 항에다가 공비 아래 n-1이요. 이렇게 돼요. 공 봤더니, 규칙을 봤더니. 맞습니까? 얘가 일반항이에요. 일반항이에요. 첫 번째 포인트. 알아야 돼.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등비중항 좀 볼게요. 등비중항. 등비중항. 우리 이제 앞에서 어떤 세 숫자가 등차수입니다만 가운데 거의 두 배가 양사이드 합과 같습니다. 이거였지, 그지?
네.
그건 좀 뺄게요. 거두절미하고 앞에서 했던 거니까 복습 좀 하시고. 어떤 ABC가 등비를 이루잖아? 등비수를 이룬다면 늘 성립을 해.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 사이드의 곱과 같습니다. 이렇게. 볼까요? 내가 아무거나 하나 띡 찍었어. 8의 제곱 64죠?
음.
얘랑 얘랑 곱해도 64고요, 그죠?
음,
일정하게 두 칸 떨어진 얘하고 두 칸 떨어진 얘하고 곱해도 64야, 그지?
야.
얘랑 얘랑 곱해도 64고요. 이게 성립한다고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럼 ABC 안 쓰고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해서 AN까지 간다면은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가운데 거에 이렇게 있다면 가운데 거의 제곱이 양 사이드의 곱과 같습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요.
이런 표현도 쓸 수가 있겠네요. 여러 가지 표현들. A의 n 플러스 1을 A의 n 플러스 1 나눈 값이나 AN 플러스 1을 이렇게 나눈 값이나 서로 같습니다. 맞죠? 곱하면 나와요, 어차피. 그지? 이 값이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왜 이걸 공비라고 얘기하는 거고, 공비가 여기서 나온 거고. 이걸 왜 얘기해 주냐면은 앞으로 등차수열입니다, 등비수열입니다 얘기 안 해요. 다음 이런 게 성립합니다. 다음을 푸세요. 이렇게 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요게 성립한다는 얘기 무슨 수열? 등비 수열이구나라는 걸 눈치채셔야 돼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예. 그래요. 이제 또 기본적인 거 배웠으니까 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사실 선생님이 뒤쪽에 255쪽에 있는 내용을 먼저 설명했어요. 250쪽, 이제 255쪽에 문제 나오거든? 등비중항? 이거 문제 땡겨서 설명한 거야. 알겠죠? 자, 문제 쭉 풀 테니까 볼게요. 예제를 96, 97, 98을 연달아 쭉 나갈 거야. 99까지 싹 나갈 거야. 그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알겠죠?
공비?
공비, 공통된 비율. R.
왜 R이에요?
Rate.
오,
Ratio거든, 원래? Ratio에서.
아, 이거는
네.
음?
저 일반 구하는 거 안 들어간다는데요.
일반항 구하는 게 안 들어간 게 뭔 말이야?
교과서에 똑같대요.
어떤 교육 과정에서?
등차수 있잖아요.
등차수에 일반항 들어간 게 안 들어간다고? 말이 되냐? <laughs>
선생님 그랬어요, 너네.
방송 중에서 내가 험한 말을 못하니까 그냥 나중에 얘기하자. 알겠지? 방송 중에 선생님이 지금 얘기를 못해, 많이. 예제 96번 좀 볼게요. 페이지 몇 페이지? 51쪽. 페이지 51쪽.
251조.
예제 96번. 빨리 한번 풀어봅시다. A3가 13이고, A3가 12고, 그 다음에 A의 6이 96일 때, AN과 공비. 얘를 물어봤네요. 두 번째는요? 3000보다 커지는 몇 번째 아닙니까? AN이 3000보다 커지는, 그러니까 그 N값이 얼마냐? 이렇게 두 개를 물어봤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얘를 갖고서 뭔가를 찾을 건데 잘 봐. 등비수열이야, 등비수열. 이게 핵심이고, 이렇게 간다고요. 얘는 A3는 A1 곱하기 R제곱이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래서 얘가 96이란 얘기고, 그다음 12란 얘기고, 12.
10이라고 줬어, 12. 근데 A의 여섯 번째 항은 A1 곱하기 R의 5제곱으로 표현이 되지. 이해합니까? 등차는 등차수일 때는 첫째 항이랑 공차가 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연립해서 풀었잖아.
네.
등비는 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나눠버리면 되죠.
대입?
그럼 A1 날아가 버리게 돼. 나누니까 R 세제곱, 나누니까 8 이렇게 되죠. 따라서 R이 얼마예요? 2 이렇게 돼요. R이 2니까 대입해서 A1은 4 이렇게 되겠네.
공비가 2인 거예요?
3이 되겠네. 어?
공비가 2예요?
그렇지. 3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A에 다 구해서 AN은 3 곱하기 2에 n-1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음,
의심되면 집어넣으면 돼. 3 같은 거 집어넣으면 돼. 알겠죠?
쌤, 공비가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당연하죠. 한번 써볼까? 예를 들어서 지금 질문 나온 김에 여기랑 조금 차이는 있긴 한데, 첫째 항이 만약에 2고 공비가 마이너스 2야. 그럼 2, 마이너스 4, 8, 마이너스 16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음,
예를 들어서 그럴 수 있잖아. 당연하죠. 일정하게 곱해주거나 나눠지면 무조건 등비수열이거든. 됐죠? AN, 즉 얘는 이 문제는 요걸 얘기하는 거네. 3 곱하기 2의 n-1제곱, 이 AN이 3000보다 커지는 n값 구하라는 얘기는 약분하면은 1000이고요. 우리 2의 10제곱이 1024거든, 그지? 그러니까 n-1이 10이면 되겠네요. 그죠? 10이면 될 거 아니야. 그때 처음으로 커질 거 아니야. n-10이면. 따라서 n 얼마야? 11 이렇게 되겠죠. 11번째 만에 처음으로 3000보다 커지겠다 라는 거죠. 괜찮지? 빨랐어?
저 2n-1이 1000보다 큰 걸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하나 알고 있어요. 그럼 직접 대입해야지 어떻게. 1부터 쭉 대입해야지. 근데 난 뭘 알았냐면은 2의 10제곱이 1024라는 걸 알거든. 1024라는 거를. 2의 10제곱, 11제곱 정도는 알아, 거기까지 알아두면 좋아요.
음.
적어줘야 돼?
역시 학생들과 소통하는
16, 2의 5가 32, 2의 6이 64, 2의 7이 128, 2의 8이 256, 2의 9가 512 이렇게 돼.
256, 512.
이게 12입니다. 그래서 요걸 알아서, 아, 이제 얘가 얘잖아, 그지? 그러니까 조금 10이면 될 것 같아서 넘겨볼게요. <clears throat> 97. 여기서 잘라서 갈게. 가지가지 하는. 내가 애완벌레야 인사해. 애완벌레.
어?
원래
내가 키운 애완벌레야, 이씨. 잡지 마. 5하고 80 사이에다가 XYZ, 5하고 80 사이에다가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했지, 그지?
음,
공비만 하면 게임 끝나네요, 이거, 그지? 그래서 이렇게 풀겠다고요.
음,
첫째 항이 얘고, A1이 얘고. 이게 몇 번째 항이야? 다섯 번째 항이죠. 근데 다섯 번째 항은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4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더란 얘기죠. 이해합니까? 그래서 얘가 5였잖아요, 지금, 그지? 5잖아. 나눠버리면 R 4제곱이 얼마예요? 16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땡땡땡 R은 2죠. 또는 마이너스 2도 돼요. 근데 문제에서 양수라고 얘기했을걸? 그죠? 양수에 밑줄 치시면서 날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20 곱하면 10, 20, 40 이렇게 되겠네요. 안 어렵죠? 정리하시고 98번 볼게요.
98번.
몇 페이지 98. 98번 볼게요. 맞아, 지웁시다 다. 어렵지 않으니까. 98, 99번까지 쫙 갈게요. 여러분 문제 풀 시간 드릴 테니까.
예.
98번 페이지 253까지. 98번 예제 98번 대표형 98번. 세 실수의 합이 등비수열인데 A, B, C 쓰는 거 아니야. 우리 등차수일 때는 세 지금 수가 등비라고 했잖아, 그지? A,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렇게 놨었는데 등비에서 그렇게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는 거예요. 하나 A면은 하나 AR일 거고 또 하나 AR 제곱 이렇게 놓고 문제를 접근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첫 번째 세 수의 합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이 얼마라고요?
21, 1,
21이고 <clears throat> 두 번째 A 곱하기 AR 곱하기 AR 제곱이 얼마예요?
216.
216.
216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연립해서 A랑 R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가장 큰 수를 구하려면 얘를 구하라는 얘기거든 지금.
음.
물론 얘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공비가 분수면 얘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공비가 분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해볼게요. 어떻게 연립할 건데 이렇게 연립하려고. 봐봐. 얘는 A로 묶으면은 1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이거든? 걔가 21이고 얘는 A 세제곱에 R 세제곱이 216이에요. 따라서 AR은 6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야.
6.
그지? 이렇게 세제곱인 거니까 날라버리면서 AR 값이 6입니다.
오, 자연스러워.
이렇게 돼요. 얘네들 대입할 건데 어떻게 대입하냐면 A는 R분의 6입니다.
알분의
얘를 대입하면 되지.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2.
<clears throat> 6에 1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이 될 거고 R은 1을 넘어가면 21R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오.
6R 제곱에 플러스 6R인데 넘어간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5R 플러스 6은 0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음,
3으로 약분하면 2R 제곱 마이너스 5R 플러스 2는 0입니다. 이렇게 되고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2R 마이너스 1 R 마이너스 2가 0 될 거고 따라서 R 값이 2분의 1이던가 R 값이 2가 나오겠네. 맞죠?
네.
그 R이 만약에 2분의 1이라면은 A1은 뭐가 되고 12가 될 거고 R 값이 만약에 2라면은 A1은 3일 거야.
3.
그지? 두 가지 상황이 벌어지는구나를 알아야 돼.
음.
빨랐어?
아니요.
이해가죠? 얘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12, 6, 3 이렇게 끝난다는 얘기고요. 그죠? 얘는요. 3, 6, 12 똑같아지기 때문에 답은 12가 답이에요.
어차피 똑같구나. 다를 수도 있어요.
에이, 그런 건 거의 없지. 다를 수도 있지, 물론. R값 따라 달라질 수도 있지. 근데 등비라서 달라질 일은 없어요. 간격이 똑같다는 얘기라서. 그 다음에 99번. 99번. 지워도 됩니까?
네.
99번 문제 한번 봐봐요. 30cm짜리 어떤 이제 기다란 끈이 하나 있는데, 걔를 가운데 3등분해서 드러냈단 얘기야, 그지? 1회 시행한 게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남은 걸 또다시, 남은 조각들을 또다시 3분의 1을 드러낸대요.
음,
그러면 그때 그렇게 해서 몇 번 했대? 13번 했다 그랬나?
네.
13번에서 남은 게 얼마입니까를 묻고 있는 건데, 칠판 집중. 몇 번이라? 90? 몇 번이지?
9번?
99번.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1?
30cm짜리 갖고선 1회 시행하면 어떻게 돼? 1회 시행하면?
3분의 3분의 1.
30cm에 3분의 1을 드러내서 3분의 2만큼 남겠죠, 그죠?
네.
값을 20여 후지게 이렇게 쓰지 말고, 제발. 2회 시행하면은,
맞게 써서 쓰신 거예요?
3분의 1을 한.
그치, 한 번 남아있던 얘를 한 번 더 3분의 2만큼만 남는 거잖아. 3분의 뺐으니까. 규칙성을 보려고 내가 계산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이거 옛날에 저거 네.
똑같아. 상용로그 같은 거 할 때요. 이렇게 돼요. 세 번 하면요? 3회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세 제곱.
3분의 2에 세주고. 몇 번 할 거래?
13번.
13번 할 거래. 13회 할 거래. 13회. 그러면 답은 30에 3분의 2에 13번만큼만 남겠죠. 얘가 답이에요. 됐지요? 됐지요? 네. 제가 끊었다 테니까 문제 풀어보세요.
오.
졸리냐? 졸리면 안 돼, 새끼야.